지난 이십일일 제주 서귀포시 성산읍에서 느영나영 함께하는 전통민속 문화공연이 성황리에 개최되었습니다. 제주 성산한마음 민속회가 주최하고 도내 일곱 개 전통 민속팀이 참여하여 제주 전통문화를 알리고 도민 및 관광객에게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. 홍성월지도 연출가의 기획 아래 더욱 완성도 높은 전통 민속 무대로 구성되었습니다. 길트기 풍물 공연을 시작으로 요왕맞이굿, 난타, 영주십경박, 망건 짜는 소리, 어우동춤, 한국무용이 펼쳐졌고 이 부에서는 앉은반사물, 고고장구, 진도북춤, 해녀 노젓는 소리, 웡이자랑, 외류리는 소리 공연이 이어졌습니다. 도민과 관광객에게 제주의 고유 문화를 알리기 위해 다양한 공연을 준비했고 제주 전통문화의 아름다움을 느끼고 즐길 수 있는 소중한 기회로 많은 관람객의 뜨거운 호응을 받았습니다.